마음을 흐르게 하는 숨기도. 루카복음 16장 31절. 그들이 모세와 예언자들의 말을 듣지 않으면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누가 다시 살아나도 믿지 않을 것이다. 모세와 예언자의 말을 듣지 않으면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누가 다시 살아나도 믿지 않을 것이다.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누가 다시 살아나도 믿지 않을 것이다. 누가 다시 살아나도 믿지 않을 것이다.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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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나도 믿지 않을 것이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성부와 성령께 강복합니다.